안녕하세요, 미니오이 고객님들. 오늘은 우리 미니오이 2차 하우스에 아침 일찍 제가 들렸습니다. 아침 일찍 들렸는데 오이나무가 굉장히 튼실하게 잘 크고 있네요. 하루하루가 달라지게 이제는 거의 성숙이 다 되어 갑니다. 나무 자체가. 촬영을 하다 보니까 여기 또 개구리가 또 한 마리가 또 여기 있네요. 보이시죠? 개구리. 보이시죠? 아휴, 도망간다. 여름에 이 미니오이 자체를 하는 게 미니오이 뿐만 아니라 일반 오이도 똑같습니다. 여름에는 참 재배하기가 참 까다로운 게 오이입니다. 오이가 고온일 때는 이런저런 일에 병충해가 좀 많습니다. 많다 보니까 농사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좀 어려움을 가지고 오이 농사를 지으십니다. 우리는 그냥 사서 그냥 먹다 보니까 그런 걸 모르는데, 농사하시는 분들은 좀 굉장히 여름에는 좀 짓기가 어렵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. 그 어려움 속에서도 이렇게 우리 미니 오이는 이렇게 잘 자라주네요. 잘 자라주니까 감사할 따름 뿐이죠. 이렇게 꽃도 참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. 꽃도 잘 피고, 지금부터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이 미니 오이도 이제 수확을 합니다. 수확을 하면은 첫물은 아무래도 좀 이쁘고 맛도 좋고 하여튼 그렇습니다. 하기야 뭐 우리 해열 미니오이는 끝까지 다 맛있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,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 또 다음에 시간 될 때 제가 더 한 번 더 찍어서 다시 올려 드리겠습니다. 여기 나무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무튼 우리 해열 미니오이 좀 많이 좀 이래 아껴 주시고 좀 사랑해 주시고 좀 홍보 좀 많이 좀 해주시고 이렇게 좀 해주십시오. 아무튼 고맙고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